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비트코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연준에서 미국 국채 시장을 둘러싼 신뢰를 보장하면서 안전자산인 금으로 지금 국채자금 이탈이 다소 주춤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 금 가격이 주춤한 사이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상승, 이 탄력이 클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연준이 정책금리 인하에 소극적이지만 중국 등 주요국의 이 유동성 확대 정책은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올릴 만한 재료로 꼽혔습니다. 최 연구원은 비트코인은 글로벌 유동성 지수를 후행한다며 모두가 이 연준만 바라본 사이 중국 피비오씨가 유동성을 투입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고요. 그는 연준과 이씨비의 대차대조표 합보다 큰 피비오씨의 이 유동성 투입은 글로벌 유동성 지수의 상승이자 당분간 비트코인 주도의 상승을 의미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살아나는 비트코인으로 우리 불장 한번 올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자, 다음으로 지금 미국마저도 금 대신에 비트코인을 선택할 거라는 소식입니다. 자, 한번 보면 이 경량의 시대를 헤쳐나가 글로벌 금융 질서 속에서 미국이 전통적인 금을 대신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채택하는 파격적인 시나리오가 수면 위로 떠오르며 국제금융시장에 거대한 파장을 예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금 보유량 재평가에 대한 최근의 논의는 심상치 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의 공식 금 가격은 온스당 사십이 점 이이 달러로 고정이 되어 있지만 이를 시장 가격으로 재평가할 경우 미국은 거의 일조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새로운 구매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비피아이 정책 전문가들의 분석이 설득력을 얻는다면 미국 정부는 이 천문학적인 자금을 활용해 예산 제약 없이 전략적인 비트코인 비축량을 확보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죠. 자, 이는 행정명령을 통해 국가 안보 차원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추진하는 데 결정적인 이 동력이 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확실히 달러는 이제 좀 노후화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달러의 위상은 점차 약해지고 있다는 분석이 현재는 지배적이라고 합니다. 잭 샤피로 정책 책임자는 트리핀 딜레마를 언급하며 미국이 국내 경제 목표와 이 기축통화 발행에 국제적인 요구 사이에서 딜레마에 직면해 있다고 지금 지적을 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달러 보유국에 부과된 이 금융제재는 미국 자산 중립성에 대한 국제사회의 신뢰를 크게 흔들었다고 하죠. 이후 외국 중앙은행은 금 매입을 늘리고 있고요. 일부 국가에서는 비트코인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 방안을 모색하는 등 발빠른 대응에 나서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확실히 지금의 모습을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 현금 보유가 아니라 이 달러 보유가 아니라 어떤 시기로든 이 금이든 뭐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이런 식으로 지금 다른 자산을 선택을 하고 있죠. 확실히 현금의 실용성은 점차 떨어지고 있고 우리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미뤄봤을 때 저는 코인은 투자를 해야 한다, 이렇게 꼭 생각이 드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도 많이 떨어지면서 다른 코인들도 많이 빠져버리고 있잖아요. 사실 이거 슬슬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엄청 핫한 이슈들이 있는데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가상화폐 전략 비축안을 내세우면서 코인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는 걸요. 여러분들, 트럼프는 뭐하는 사람이죠? 하루 종일 아메리카 넘버원을 외치면서 미국을 세계의 왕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이기 정권에 들어서면서 무역전쟁이 시작됐고 관세도 엄청 붙고 있잖아요. 마약 유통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말 같지도 않은 이유들을 갖다 붙이면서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와 회담을 통해서 엄청난 치욕을 주면서 회담은 파행됐지만 또 챙길 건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광물협정은 기다리고 있죠. 자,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은 끊어버리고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선택을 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트럼프한테. 하지만 결과는 뭐죠? 결국 정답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 밈처럼 트럼프가 다 옳았다라는 모자까지 만들어져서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가 반박을 할 수 있을까요? 정치 관련 이슈들과 뉴스들 댓글 남긴 거 지금 보면은 죄다 욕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대성공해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욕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어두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남들이랑 똑같이 우리도 욕만 하고 있으실 건가요? 아니면 혀만 끌끌 차면서 계속 이러고만 있으실 건가요?
돈이 될 만한 게 생길 때 노를 저으셔야죠. 이 상승으로 가는 배에 같이 패드를 저을 사람, 그 사람들이 수익을 벌어가는 겁니다. 신세 한탄만 하면서 욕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또 지금까지처럼 아, 비트코인 똥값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아, 리플 육백 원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만하세요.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때입니다. 이제는 나도 코인 투자했다고, 수익 많이 벌어봤다고 말을 해야죠. 그 수익이 날 수 있는 배에 탑승하는 방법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이오 팔팔칠구 여기로 문자 이 번 넣어주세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모터보트급 정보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어디까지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은 절대 없어요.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저 절대 아닙니다. 과감하게 끊어버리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희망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만의 투자 방법 알고 있다면 계속 공부하시면서 끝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